자, 귀마 대 귀마, 제가 후수네요. 시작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가자! 자, 이분이 좀 두시는 분 같아요. 레이팅이 꽤 높습니다. 자, 정형포진으로 한번 더 볼게요. 정형포진 둘 때는 아무래도 선수가 주도권이 있어요. 후수는 좀 따라 맞춰둬야 둬야 되고, 근데 이 귀마 나오는 거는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이거를 제가 반발하는 수단이 있어요. 보통 어떤 식으로 반발하냐면은 상이 나가서 반발하는 수단이 있거든요. 상이 나가서 그러면은 여기를 돌리면은 네, 그냥 이제 차가 풀리기 때문에 지금처럼 귀상이 당연히 나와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때리고 반발수가 됩니다. 그래서 초반에 수순이 뭐 귀마 나오는 거, 상 나오는 거 한 끗 차이 같지만은 이게 다 상이 나와서 빨리 응수타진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거를 이분이 일단 무시를 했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상을 잡으러 가도 되고요. 그러면은 이제 조를 당긴다든지 하겠죠. 제가 이 장기도 대회 때 정말 많이 둬봤는데, 음, 잡으러 가면 땡기네. 음, 그러네요. 그렇다면은 자, 이쪽을 제가 한 대 때렸기 때문에 병도 요쪽으로 쓸어가지고 삼병대 독졸. 아, 양차합세. 양차합세 가능합니까? 이분이 상당히 공격적이네요. 여기 방어할 법도 한데 사실 어, 별로 주눅 들진 않네. 자, 상이 나갈게요. 여기 올 수 있죠? 잡으러 올 수 있습니다. 올 테면 오라고. 음, 한번 해보고 싶은 대로 하라고 놔둬보죠. 보통은 이제 이런 자리 가서 멱을 맞고 이제 병을 돌리는 게 올바른 수순 같은데, 왜냐면은 여기를 왔다가 이수가 좀 악수가 되면은 오히려 더 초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자, 고민하죠. 돌긴 돌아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갈 수도 있어요. 여기로 돌 수도 있고, 아니면 대차는 안 하겠지 설마. 자, 장고를 하죠. 그쵸? 끝으로 오면은 상달라고 가고, 아, 대차. 대차 의외다. 대차 의외인데, 자, <laughs> 여기를 가겠습니다. 이 자리가 좋아요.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쪽을 제가 일관성 있게 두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으로 졸한데 때리고 공격을 한해서 한다는 게 후수임에도 불구하고 주도권을 잡고 둔다는 게 장점이죠. 반대로 초에서는 상 나오면은 그냥 본인이 두고 싶은 장기 뒀을 텐데, 이렇게 두니까 쟤한테 주도권을 좀 뺏긴 것 같고, 자, 일단은 여기를 올리고 마가 뜨는 거를 둘 수도 있겠네요. 자, 근데 이제 포가 조를 때리고 이제 상장군을 생각을 해야겠죠. 그죠? 근데 이제 포가요, 조를 때리고 마가 이렇게 취하면은 상장군은 뜨는데 같이 여기가 걸려요. 여기도 걸리고 차도 걸리고 약간 좀 애매한데, 감각적으로는 여기 올려가지고 마가 여기 뜨고 싶죠. A, B, C라서 만약에 올리면은 좀 고민해 볼 텐데 그냥 병을 올려가지고 못 뜨게 하는 게 가장 뭐 편할 것 같고. 자, 이분이 초반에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 장기를 대회 때도 예전에 더 봤거든요. 예, 결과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거 뒀을 때 사 올리는 거는 방금 전에 포로 졸 때리고 장군에 대한, 상장군에 대한 방비인데, 자, 들이대 들이대 양차를 막 들이대. 이쪽에서 확실히 제가 힘이 강하죠. 자, 조를 진짜 올릴지. 근데 졸 올리면은 차가 나와서 활동할 순 없어요. 그리 둘지 아니면 그냥 사 닫고 무난하게 둘지. 자, 저도 사 닫고 무난하게 수비하겠습니다. 궁을 이쪽으로 돌리겠죠? 아, 차 나오는구나. 일단 궁 틀고 여기 올 가능성 있습니다. 제가 올리질 못하거든요. 네, 이 병에 대한 추궁을 할 가능성이 있고요. 아, 그리 둡니까? 음, 그럼 뭐 들어가야지 뭐. 막힐 순 없으니까. 그죠? 이건 막히면 안 되니까. 살을 단다, 땡긴다. 아, 고민되네. 들어가면 산길이 여기 때리는 수가 열리고 그게 싫고, 그리고 이제 마가 뜨는 수가 생겨요. 들어가면은 그냥 자, 여기를 이렇게 묶어두는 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양포 분할이 안 되기 때문에. 어? 와, 요런 센스. 오, 좋은데요? 아, 이거는 좀 기분 나쁜데? 양포 분할이 안 된다고 했는데 방금 해버리네. 근데 이거 한번 생각해보죠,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진짜 양포 분할이 안 되나? 자, 여기 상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최대한 양포 분할 방해해야 될 것 같아. 호락호락하게 두면 안 될 것 같고. 들어간다. 땡기면 양차거리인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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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가 때리면은 나도 여기는 포가, 아니 상이 차를 먹겠죠? 자, 그러면 땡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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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겠습니다. 이분이 기민하게 양포를 활용하려고 했는데 아, 순순히 그렇게 안 해주죠. 자, 얘 어떡해요, 얘. 아, 그쵸. 이렇게 두는데, 자, 잠깐만. 한 번만 더 볼게요. 차가 조를 먹습니다. 예, 차가 먹고, 포가 먹고, 달라고 하나? 너, 먹으면 뒤에 있는 게 먹어요. 차가 죽기 때문에. 가죠, 뭐. 가자! 이거는 뭐, 갈 길 가야지. 자, 그냥 타협을 하려면은 차를 만져야 됩니다. 상으로 병 한 대 때릴 것 같기도 하고. 아, 자, 이러면은 이제 차는 피했어요. 예, 제 차가 걸려 있으니까 이렇게 나와야죠. 아, 이것도 애매하다. 어, 약간 애매하네, 이게. 그러네. 야, 난해한데요, 장기가? 자, 여기서 여러분 어떻게 두시겠습니까? 지금 상대는 다음에 마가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서 내 차 걸고 그때 차가 포를 먹겠다. 이럴 때 후달려서 포가 넘어오면은 안 될 것 같은데. 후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은. 후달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중앙마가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자, 서로 복잡하게 두고 있어요. 이거 진짜 이분도 부분 수읽기가 장난이 아니네. 한 수 읽기 하시네요. 아, 이렇게 둔다. 이렇게 뭐 두면은 이제 갈 길 가야죠. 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이 부분에서 서로 충돌을 했는데, 자, 뭐 이거는 빼박. 마가 하나 더 먹었죠, 제가 여기서. 야, 딱 일 점 오 점인데. 맞습니다. 여기 만약에 마 나왔으면은 병을 쓸면서 여기는 포가 여기 상을, 아니, 여기는 상이 여기 포를 잡아주려고 했는데 이분도 그 수를 본 것 같아요. 그래서 마 나오는 수를 안 두고 그냥 교환교환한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때리는 수 됩니까, 여러분? 아, 잠깐만. 야, 여기까지. <laughs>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났네.
진짜 어렵다, 장기. <laughs> 어렵네, 어려워. 자, 여기서 이제 먹고 먹을 때 외통수랑 병이랑 걸려있기 때문에
십 초 남았습니다.
곤란한데, 자, 요럴 때는 그냥 쓱. 어렵네요, 진짜. 어? 뭐야, 뭐야. 아, 이게 있구나. 와, 이걸 못 봤네. 큰일 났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건 털렸네요. <laughs> 여기 착각했네. 돌려야 되는데. 아, 망했네. 이러면 완전 망했는데? 망. 아, 그럼 결국에는 부분 수읽기에서 망하는 거네. <laughs> 좀 빨리 알려주지. 아, 이건 기권할게요. 이거는 점수 차이가 너무 굳어가지고. 한 번 더? 안 둘 것 같은데? 두네. 자, 한 번 더 둬보죠. 자, 한 번 더 각성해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이분 잘 둬요. 수읽기가. 어, 잠깐 전적 좀 보자. 어, 탄탄하죠. 감히 제대국을 수락해? 후회하게 해줘야겠습니다. 아, 안 되겠어요. 어, 이건 되게 빨리 두네. 게다가 또 잘 둬요. 빨리 두면서. 자, 차가 나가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한 대 맞았어요. 한 대 때려줘야지. 자, 한 대 때리고 일단은 시작하죠. 어, 상대도 제, 이게 본 아이디가 아니라서 세컨 아이디라서 모를 것 같아요. 궁틀. 궁틀을 하시겠다. 들이대야죠. 네. 부지런히 들이대야죠. 어, 여기 중포요? 어. 자, 생각 좀 할게요. 초반에 되게 중요한 선택인데. 쓱. 자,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게 두실지. 고등마 보통 나오려고 여기 올리는 건데, 어, 고등마를 불러내겠습니다. 호랑이를 불러낼게요. 궁은, 아, 엉덩이가 무거워야 됩니다. 네, 여기 가는 거 많이 두죠. 자, 여기까지 물어봅시다. 차로 지키는 게 정수 같아요. 네. 양차가 중원을 꽉 잡고 있어요. 한 판 졌기 때문에 아우, 눈에 불을 켜고 둬야지.
아, 이분 잘 둬요. 예. 자, 합병을 할지 고딩마가 나올지 우찌 두시겠어요? 물어보죠. <laughs> 아, 이거 심각한데 진짜. <laughs> 야, 고등마가 나와요? 아, 이거 칼을 꺼내야 되나 어찌해야 되나 모르겠네요. 저는 합병해 주길 바랬는데 고등마까지. 대차는 수도 보이고요. 자, 대차를 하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의도적으로 불러내긴 했는데 막상 고등마 나오니까 그러네. 자, 차대. 여기 가서 이걸 올리진 못하거든요. 이렇게 아까 빠지면 이쪽이 걸리니까 이렇게 합병하는 수가 있어요. 근데 포로 여기 때리고 천국 만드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너무 리스크가 큰 공격인 것 같아서 좀 차분하게 대응하겠습니다. 이분한테는 흥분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전판에 흥분했더니 아우, 뚝배기가 날아가서 복귀를 이번 판은 좀 하겠습니다. 이거는 지든 이기든. 제가 여기 응수타진하는 거를 고민하다가 <laughs> 정적이 흐르는데 어렵습니다. 장기가 어려워요. 차가 나와서 지킬 가능성이 높죠. 응? 야, 이렇게 둡니까? 이거는 <laughs> 아니 지금 와, 이게 뭐야? 이거 안 먹을 수가 없지. 곧 죽어도 이거는 고지. 이거는 아니 나를 지금 너무 뜨문뜨문 보는데 먹어봐라. <laughs> 먹고 어디 괜찮은가 봅시다. 음, 그런 거네요 이분이. 자, 일단은 모르겠어요. 상대의 생각이. 쌍포가 있거든요. 쌍포? 쌍포인데 나는 자, 쌍포가 뭐 할 수 없죠 뭐. 이거밖에 없어요. 말을 제가 먹었기 때문에 상대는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받아야 돼요. 안 그러면 손해가 커서. 그러니까 얘가 죽어야지 장기가 말이 되죠. 자, 공짜니까 도망갈 거예요. 만화 가면은 똑같이 또 둘 테고, 그 다음에 상 잡으러 가나? 상은 이러면 갈 자리가 없다 그건가?
십 초 남았습니다.
사실은 포를 다시 넘겨도 돼요. 아, 그렇게 되구나. 자, 얘가 좀 떠 있어가지고 불안불안한데 어쨌든 저쨌든 많이 먹으면 이기는 거 아니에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양거리네요. 양거리. 양거리. 응? 뭐야 뭐야. 와, 그게 있어요? 야, 역시 이분 수액이 오지네 오져. 야, 반발력이 아주. 자, 일사천리인데 여기까지 장군. 보자 보자. 아, 이분 수읽기가 장난 아니네 진짜. 이분은 지금 <laughs> 이걸 잡아야 돼요. 그쵸? 네, 이거 잡으려고 초반부터 김을 던지면서 형태를 나쁘게 만들었는데 얘만 이제 살아가면은
십 초 남았습니다.
만사 오케이. 자, 합병하세요가 아니고 장군? 자, 일단 여기가 좀 여, 엷어요, 장기가. 근데 솔직히 얘 잡혀도 점수로 제가 앞설 것 같은데요? 자, 잠깐만. 이거 뭐 수 안 나죠? 상이 나올 것 같아요. 어? 와, 상이 안 나와? 야, 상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천궁. 자, 여기가 걸려있기 때문에 자, 상 나가도 좋고, 뭐 마만, 물론 마는 못 나가죠. 여기가 지금 매달려 있으니까. 근데 마 이제 단속하고 마만 두 번 뜨면은 뭐 난리 날 것 같은데.
십 초 남았습니다.
결승전 가나요? 아, 이거 때리는구나. 여기 누르려고 하나? 이거는 안 되죠. 예. 던지는 의사표시 같아요. 응? 이게 뭐야? 어허, 마지막까지 아주 발톱을. 어, 약간 있나 이게? <laughs> 흐흐, 그리 두나요? 네, 잘 뒀습니다. 자, 이거는 기물 부족으로 안 될 것 같고 제대로 시청 안 들어오네요. <laughs> 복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분 센 분이에요. 잘 두는 분이에요. 이쪽에서 일단은 여기서 이게 가장 의외수였죠. 이건 뭐 뒤도 안 보고 때리지. 이거 솔직히 여기서 지더라도 이건 때려야 돼요. 이건 아, 무리수였고 지켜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이런 걸 만져주면은 어쨌든 여기가 털어, 떨어지니까 이렇게 만져 떨어지고 지켜야 되거든요. 이렇게 지켜야 되는데 이러면 뭐 있나? 다음에 뭐 이런 거 미는 것까지 선수로 들어요. 장군 나오니까. 그 다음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뒀으면 제가 어떻게 뒀어야 되죠? 어려운데요. 뭐 국 내리고 안궁하고 포 자리 잡고 뒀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이면은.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여기 물어봤을 때, 자, 보통 이제 고등마가 이렇게 나오면은 어, 이 자리를 비켜야 되거든요. 그때 여기는 산길이니까 안 되고 이런 자리를 물어봐요.
물어보면은 이걸 올리면은 이렇게 가는 수가 아프죠. 여기가 걸리니까 나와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형태가 무너지기 때문에 이거는 초의 주문대로 두는 거고요. 그러면은 요렇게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때리고 둘 수 있나? 이런 거는 자, 앞장군이 나오니까 안 되죠. 이것도 안 되고 뭐가 된대? 아, 진짜 극단적으로 두면 둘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거 좀 어렵네요. 자, 근데 지키는 게 정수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물어봤을 때 고등마 나오고 대차를 하고 뒀는데 여기서 차로 지키면은 비슷비슷했을 것 같은데, 아무튼 자, 이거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잘 뒀습니다.
Make it through this summer. Just wanna touch like back when we were younger. Yeah.